정신이 여의주다. 정신이 영이다. 정신의 제1조가 텅 비움이고 제2조가 암흑이고 제3조가 광명이다. 제1조가 성부이고 제2조가 성자이고 제3조가 성령이다. 삼위일체다. 정신이 여의주다. 여의주를 실지 실견하여 여의주의 구조와 성질을 파악하면 여의주를 마음대로 굴릴 수 있다. 생각이 가상공간에서 번뇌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어진 진공을 펼친 다음 암흑을 펼쳐 번뇌망상을 즉시 지우고 광명을 놔두어 입체적으로 차원을 달리하여 생각을 부리고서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한다. 텅 비운 가운데 암흑으로 들어가고 광명으로 나온다. 들고 남의 자유자재하다. 암흑으로 들어가 모르는 자리로 갔다가 광명으로 아는 자리로 나온다. 에고는 모르는 자리가 죽음이고 망하는 것으로 알아 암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고 저항한다. 공간에서는 암흑과 광명이 공존하고 시간의 운용에서는 암흑이 먼저이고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다. 텅 빈 가운데 암흑과 광명을 자유자재로 선택하는 일이 여의주를 굴림이요 여의주를 희롱함이다. 여기에서 모두가 내 마음대로다.
봄 56. 여의주를 굴리는 법. 정신이 여의주다. 정신이 영이다. 정신의 제1조가 텅 비움이고 제2조가 암흑이고 제3조가 광명이다. 제1조가 성부이고 제2조가 성자이고 제3조가 성령이다. 삼위일체다. 정신이 여의주다. 여의주를 실지 실견하여 여의주의 구조와 성질을 파악하면 여의주를 마음대로 굴릴 수 있다. 생각이 가상공간에서 번뇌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워 진공을 펼친 다음 암흑을 펼쳐 번뇌망상을 즉시 지우고 광명을 놔두어 입체적으로 차원을 달리하여 생각을 부리고 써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한다. 텅 비운 가운데 암흑으로 들어가고 광명으로 나온다. 들고 남의 자유자재하다. 암흑으로 들어가 모르는 자리로 갔다가 광명으로 아는 자리로 나온다. 에고는 모르는 자리가 죽음이고 망하는 것으로 알아 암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고 저항한다. 공간에서는 암흑과 광명이 공존하고 시간의 운용에서는 암흑이 먼저이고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다. 텅 빈 가운데 암흑과 광명을 자유자재로 선택하는 일이 여의주를 굴림이요 여의주를 희롱함이다. 여기에서 모두가 내 맘대로다.
봄 56 여의주를 굴리는 법. 정신이 여의주다. 정신이 영이다. 정신의 제1조가 텅 비움이고 제2조가 암흑이고 제3조가 광명이다. 제1조가 성부이고 제2조가 성자이고 제3조가 성령이다. 삼위일체다. 정신이 여의주다. 여의주를 실지실견하여 여의주의 구조와 성질을 파악하면 여의주를 마음대로 굴릴 수 있다. 생각이 가상공간에서 번뇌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워 진공을 펼친 다음 암흑을 펼쳐 번뇌망상을 즉시 지우고 광명을 나투어 입체적으로 차원을 달리하여 생각을 부리고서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한다. 텅 비운 가운데 암흑으로 들어가고 광명으로 나온다. 들고 남에 자유자재하다. 암흑으로 들어가 모르는 자리로 갔다가 광명으로 아는 자리로 나온다. 에고는 모르는 자리가 죽음이고 망하는 것으로 알아 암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고 저항한다. 공간에서는 암흑과 광명이 공존하고 시간의 운용에서는 암흑이 먼저이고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다. 텅 빈 가운데 암흑과 광명을 자유자재로 선택하는 일이 여의주를 굴림이요 여의주를 실용함이다. 여기에서 모두가 내 맘대로다.
봄 56 여의주를 굴리는 법. 정신이 여의주다. 정신이 영이다. 정신의 제1조가 텅 비움이고 제2조가 암흑이고 제3조가 광명이다. 제1조가 성부이고 제2조가 성자이고 제3조가 성령이다. 삼위일체다. 정신이 여의주다. 여의주를 실지실견하여 여의주의 구조와 성질을 파악하면 여의주를 마음대로 굴릴 수 있다. 생각이 가상공간에서 번뇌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워진 생각이 가상공간에서 번뇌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워 진공을 펼친 다음 암흑을 펼쳐 번뇌망상을 즉시 지우고 광명을 나투어 입체적으로 차원을 달리하여 생각을 부리고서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한다. 텅 비운 가운데 암흑으로 들어가고 광명으로 나온다. 들고 남에 자유자재하다. 암흑으로 들어가 모르는 자리로 갔다가 광명으로 아는 자리로 나온다. 에고는 모르는 자리가 죽음이고 망하는 것으로 알아 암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고 저항한다. 공간에서는 암흑과 광명이 공존하고 시간의 운용에서는 암흑이 먼저이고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고 텅 빈 가운데
순서가 다르다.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다. 텅 빈 가운데 암흑과 광명을 자유자재로 선택하는 일이 여의주를 굴림이요 여의주를 희롱함이다. 여기에서 모두가 내 맘대로다.
이제 이게 여의주를 굴린다는 말은 위치가 어디에 있기 때문에 여의주를 굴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말하자면 저 태양계에서 여의주가 어떤 거지?
태양입니다.
태양이지. 태양은 위치가 어디 있지?
중심.
중심이 딱 있지.
태양계의 중심. 네.
그리고 부동하지.
네.
부동하고 불변하기 따위에 막 잡아 돌리는 거예요. 잡아 돌리기 때문에 암흑이 됐다가 명암을 마음대로 하고 온냉을 마음대로 하지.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런 이치가 우리한테도 똑같은 이치라. 그러니까 이 무한 공간이 이 골통 속에 중심까지 파고 들어가야 돼, 우리가. 거기 도달해 뿌려야 돼요. 도달하면은 거기서 이제 더 나갈 수 없는 것이고, 거기서 안주가 되면서 이제 돌아봄이 바라봄으로 빛을 발해 뿌려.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그 본태양을 갖다가 견성하는 거거든. 그렇게 하면 이제 그 마음대로 되잖아. 생각을 내려면 내고, 안 내려면 안 내고, 또 말하려면 하고, 말 안 하려면 안 하고, 움직이려면 움직이고, 안 움직이려면 안 움직이고. 이게 자유자재지.
네.
그게 자유자재 하려고 하면 중심이 잡혀야 돼. 그 중심이라는 게 어디냐, 이게. 두뇌의 센터다. 그럴듯해?
이치적으로도
응? 이치가 딱 맞아야 그래도 뭐, 따라 하든지 말든지 하지.
딱 맞습니다.
지금 요 텅 비움이고 암흑이고 광명이 이거를 제가 지금 생각했는데 어떤 말을 이렇게 막 했어요. 진리를 놓고 그게 다 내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도 안 믿기는 마음이 일어났다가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하면 뒤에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캄캄해서 아닌 것 같이 막 부정이 좀 되다가 캄캄해요. 그냥 그럴까 하는 그러다가 그럴 것이다 이렇게 점점 밝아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관계에 있어서 그런 걸 잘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미리 어둠이 미리요.
예, 예, 맞아요.
부정이 미리고, 부정을 가만히 듣다 보고 가만히 놔두면은 빛 밝음이 와버려.
예, 예. 예, 밝음으로. 예, 예, 인정이 돼버리고.
예, 예.
아, 진짜 이 말이 실제의 이 대화에서 막 나를 몰아치고 그럴 때는 막 뭔 연고가 있나 보다 이렇게 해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뭔가 미심쩍고 막 불편하고 이런 게 오다 한참 있으면은 그게 옅어지면서 아, 뭔가 있구나. 뭔가 밝아지려고 오는 거구나. 이렇게 제가 그런 걸 잘 느끼거든요. 처음에는 딱,
깜깜하지.
예, 예. 아, 왜 저럴까? 이렇게 나오다가, 예, 예, 예.
부정적으로.
그 표현이 지금 여기 암흑이고 광명이고 그래서 그러네요.
예, 거기죠. 예, 예, 예.
이야, 저는 뭔가 업이 많아서 금방 안 받아들여졌나. 금방 그냥 밝아서 이게 좋구나. 내가 밝혀주나 보다. 막 이렇게 금방 긍정으로 왜 못 갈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공부를 쭉 해가지고 이제 돌아보면 하고 계십니까?
예, 예.
그게 하다 보면 이제 그 돌아보면이라는 게 안으로 파고 들어가거든요.
예.
여기 인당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 예.
안으로. 인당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돌아보면 자꾸 하다 보면 여기가 뭔가 좀 지릿지릿한 그런 감이 있어요.
저는 혹시 그런 게 있나 하고 여기 신경을 써봤는데 아직 그런 게 없고요. 이론적으로만 <laughs> 여기하고 뭐 송과체가 있다네요. 뭐 이렇게 통한다네요. 여기가 이제 감각이 오고 이제.
아직 그런 거는 과학적인 얘기는 아직 뭐 알아봐야 뭐 머리 아프고,
예, 예, 예. 예, 그런 것만 알아. 자꾸 그런 생각만 들어. 이 감각이 느껴져야 되는데.
예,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실제로 중앙에 도달해야 돼요.
맞아요.
예.
그게 중요한데.
중앙에 도달해가지고 돌아보니 바라봄으로 바뀌어져 버려요. 그래 되면 이제 여기 이제 본태양이 나한테 뜬 거지.
예.
그래 됨으로써 이제 자유자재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고,
예.
그 수업이 마음대로 되고,
예. 순간적으로 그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죠. 돌아보면서 바라보는 걸로.
그 파고 들어가는 기간이 이제 그게 참 죽을 애를 먹어야죠.
예.
노력을 해야 되지.
예.
예.
순간적으로 뭐 뚫리지도 않았는데 순간적으로.
거기 도달해야 빛이 나지. 예. 다 읽었나?
제가 얘기죠.
예, 예.
봄 56 여의주를 굴리는 법. 정신이 여의주다. 정신이 영이다. 정신의 제1조가 텅 비움이고 제2조가 암흑이고 제3조가 광명이다. 제1조가 성부이고 제2조가 성자이고 제3조가 성령이다. 삼위일체다. 정신이 여의주다. 여의주를 실지실견하여 여의주의 구조와 성질을 파악하면 여의주를 마음대로 굴릴 수 있다.
생각이 가상 공간에서 번뇌 망상을 피우면 즉시 텅 비어 진공을 펼친 다음 암흑을 펼쳐 번뇌 망상을 즉시 지우고 광명을 나투어 입체적으로 차원을 달리하여 생각을 부리고 써 지혜로서 문제를 해결한다. 텅 비운 가운데 암흑으로 들어가고 광명으로 나온다. 들고 남의 자유자재하다. 암흑으로 들어가 모르는 자리로 갔다가 광명으로 아는 자리로 나온다. 에고는 모르는 자리가 죽음이고 망하는 것으로 알아 암흑을 두려워하고 거부하고 저항한다. 공간에서는 암흑과 광명이 공존하고 시간의 운용에서는 암흑이 먼저이고 광명이 나중으로 순서가 다르다. 텅 빈 가운데 암흑과 광명을 자유자재로 선택하는 일이 여의주를 굴림이요 여의주를 희롱함이다. 여기에서 모두가 내 마음대로다.
그러니까 본인이 중심자리에 있으면 암흑과 광명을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그게 이제, 그 원심력, 구심력, 원심력 밖으로 나간 거고, 구심력, 고와 스톱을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예. 순간으로 계속 이렇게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항상 중심을 지키면서.
항상 중심이 있어야 그걸 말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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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땡기려면 땡기고 마음대로 하지. 예.
그게 여의주라는 거죠.
그래, 여기 이제 아침에 좀 이제 청소라도 하려고 하면은 좀 귀찮아가지고 이 몸이 좀 늘어지잖아. 그렇게 되면 몸이 늘어지면 아무래도 일하라 해도 말 안 들어, 이것들이.
예,
그러면 혼나지, 자기가.
예,
이제 그 경지가 되면은 저 사람이 소보고 이락 하면 소가 움직이듯이 그냥 바로 직접 움직이는 거예요. 그걸 한번 느껴보면 신나요.
예.
예.
아, 일어나기 싫을 때 정신을 바짝 차리면은 자동적으로 일어나게 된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보통 때는 그 지거든.
근데 보통 때는 생각을 해요.
몸한테 져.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게으르면 되나. 뭐 이런 생각으로 끌고 가다 보니 몸이 못 일어나는데 이제 무심으로 딱 돌아가서 중심을 잡으면 기력이 생겨서 일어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서로 소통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게 이제 여기야, 여기야.
예, 예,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 중간에 요 만나는 점.
예, 예,
그게 이제 센터. 머리 안에 센터예요.
예,
그게 이제 우주의 중심이고 태양의 지점이다 이거예요. 태양이 있어야 이제 수금, 지화, 목토, 천여명을 만들어 막 돌리지.
예,
그런 그 능이 여의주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까짓 말은 그럴듯하지만 자기한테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찬가지다 이거든요. 그리고 우선 중심에 도달해가지고 앉는 게 문제래.
근데 그분 어디서 하십니까? 여기 봄나라
아, 통화를 해봤는데요.
가르쳐준 양반.
며칠 전에 그 아저씨가 이제 법정 정리를 하려고 한대요. 그래서 월급은 주냐 그러니까 예, 월급은 주냐 하니까 월급은 우선은 챙겨갖고 갖다 주는데 돈을 벌어야 된다고 그 식품 이렇게 뭐 먹으면 좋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주 복잡해졌구나. 복잡해.
가르치는데 등록을 해서 배우러 다닌다고요. 자격증을 따갖고 돈을 벌어야 된다는 식이죠, 이제. 그 옛날에는 뭐 그런 데 걸쳐놓고 아저씨가 너 직장 좀 다니지 좀 뭐 이런 말도 하면은 뭐 가고 이랬는데 이제는 이제 돈을 벌어야 된다는 게 아주 해갖고 열심히 다닌다. 그래서 바쁘다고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봄나라를 그렇게 추천할 정도가 되는가. 그게 내가 도대체가 question mark야.
예, 저도 이거 근데 이런 거는 밝아요.
예?
또 의외로 참 이렇게 행동하는 거를 이렇게 누굴 봐서 누구가 더 이렇게 더 옳고 그르고 이런 판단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경험 지금까지 사귀어보면서. 그러는데 또 일상으로 보면 계산을 좀 빨리 해요. 계산을 많이 해요.
잔머리를 하는 거야.
예, 잔머리 또 굴리고. 이 아주 이중적인 그런 모습을.
이 잔머리 해가지고는 이 공부는 못해.
예.
아무리 금덩인지, 금이야, 은이야, 알아봐야 뭡니까?
그래서 어려움을 더 겪으면은 좀 뭔가 닦여지면, 원래는 밝은 사람인데 닦여지면은 굉장히, 예, 예.
그게 이제 가르마야, 가르마.
아주 물질에 집착이 좀 있고, 뭐 이런 면이 보이는데, 그런 거 뭐 없어지면 굉장히 아주 밝아질 그런 사람 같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하늘에 이제 만드는 법이 아주 그냥 폭삭 망하게 만드는, 예, 망해야 돼요.
예, 아저씨가 망해야 그 사람은
예. 망해가지고, 예,
돈벌이를 하든 뭘 하든 정신을 차려야 되는.
눈을 뜨지도 못하고 몸도 안 움직여지고 할 정도까지 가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전번에 뭐 계좌번호 대라는데 사정이 좋아졌어. 그게 아니고요. 참 뭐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은데 멀리 계셔서 식사라도 편히 좀 맛있는 거 좀 드시고 원기를 내라고 <laughs> 식사값이라도 좀 넉넉히 좀 붙여드리려고 그랬다고 <laughs> 그하더라고요. 어려운데 어떻게 계좌번호를 대라고 되지도 안 하고 그냥 고맙다고 그냥 메시지만 했는데 물어봤어요. 통화를 하는 길에. 그랬더니 그 형편은 못 되고. <laughs>
아, 나이는 얼마나 되었습니까?
토끼띠 50몇 살 토끼띠가 있는데 지금 나이를 계산을 제가 못해요. 띠만 기억을 해요. 토끼띠인데 50몇 살 토끼띠. 우리 아저씨가 67 토끼띠니까 거기서 11을 빼면 55세인가요?
55세. 젊었네, 뭐. 한창이네, 뭐.
네.
인생은 60부터 시작이라는데.
근데 제 만나기 전에는요, 제 만날 때는요, 너무 간 나쁜 게 올라서 움직이지를 못하고, 거의 집안일도 이 사람을 불러서 사고, 거의 몸을 못 썼어요. 아버지가 간암으로 죽었다고 그런지 간이 나빴는지 막 꼼짝을 못하고 그러다가 그게 굉장히 좋아졌어요. 나중에. 처음에 뭐 움직이질 못해갖고.
그분이 어디 삽니까?
양천구 목동하고 사이에 그 뭐지요? 가산 디지털 지나서 가는 데가 뭐지요? 예?
서울에 삽니까?
예, 예. 가산 디지털 지나서
아니요.
아니 뭐 독산하고 뭐하고 경계에 살더라고요.
시흥,
시흥은 아니고요. 목동하고 독산동하고 이제 경계, 목동 아주 경계, 독산동하고.
신정.
신정동은 아니고 독산동으로 들어가는데요. 목동 가까이 아주 경계에 붙어 있는 독산동이에요.
지금도 거기 서울에서 사시는 거예요?
예, 아직도 껴안고 있는데 그 집을 8억 주고 샀는데 융자를 6억을 내갖고 샀는데 그 집이 오류도 안 하고 아직도 분양이 덜 된 게 있고 6억 5천에 팔라고 내놔봤더니 6억 5천원이 <laughs> 5천원밖에 못 받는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빚내갖고 45평이나 50평 가까운 집을
그럼 이제, 그런 이제, 손해도 보고, 이제 고생을 해와야 이제 진리로 오지.
아직도 그런 물질에 빨리 집을 팔아갖고 정리를 하라고 그걸 못 놓더라고.
예. 그걸 못하죠. 예, 예.
예.
그러면 그거 배워가지고 돈 벌겠다 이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저씨가 돈 안 갖고 오면은 뭐 조금밖에 못 벌잖아요. 지금까지는 한 달에 500만 원씩 줘갖고 생활비를 했는데 그 부금도 거기서 낼 때도 있고 아저씨가 따로 원금이 이제 200만 원 들어가는 건 회사 돈으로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저렇게 법정 관리 들어가면 아저씨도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자기도 뭘 가져야 되니까 이제 죽자 사자 이제.
아, 한계까지 왔네.
예, 죽자 사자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그 물질도 너무 안 따르면은 영적인 생활도 못해.
예.
물질도 어느 정도 밥 먹을 건 있어야 되지. 부자일 필요는 없지만은.
예.
자, 여기 작은 거 하나씩만, 하나만 읽고 오늘 마칩시다. 예.